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걸 해라. 하고 싶은 일을 해라. 잘하는 것. 그러면 이쪽은 뭐가 올까요? 맞아요. 이름.
주다훈.
조교님 써주세요. 주다헌. 이거예요. 자, 보세요. 좋아하는 건 하고 싶은 거는 미래예요, 과거예요, 현재예요?
현재야.
네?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일.
미래.
꿈, 비전. 그럼 미래예요. 해야 되는 일은?
지금.
해야 되는 일은?
현재.
현재. 아, 근데 이것도 비꼬면 앞으로 내가 내일 해야 되는 일이 어떻게 현재예요, 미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제 말장난이고, 그렇게 이제 단어 선택에서 자꾸 이렇게 잘하는 것.
과거.
과거를 통해서 현재 내가 잘하는 것. 그쵸? 네. 과거를 통해서 현재 내가 잘하는 것. 잘 보세요. 제가 주인공이 되려면 좋아하는 걸 해라, 하고 싶은 걸 해라, FYC연구소 Find Your Color다, 네 칼라를 찾아라 라고 해서 계속 좋아하는 거, Find Your Color, 내 칼라, 하고 싶은 것만 찾다 보면 삼각형이 이렇게 돼버려요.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평생 40대 50대 가서도 그냥 계속 하고 싶은 일 찾아서. 그런데 당장 오늘 내가 해야 되는 일, 이 수업, 이제 뭐 쪽지 시험, 중간고사, 뭐 토익 시험, 토익 공부, 지금 당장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거기서 포스트에 썼던 것처럼 단 하루에 5분만이라도 내 자신을 돌아보는 생각을 한다면, 해야 되는 일을 열심히 최선을 다하다 보면 내가 잘하는 걸 알게 돼요. 스스로. 내가 스스로. 그러면 삼각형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내 칼라가 보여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Find Your Color가 이것만 쫓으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24가지 색상이 있는 색연필에 내 칼라가 뭐지 라고 막 생각하고 머리 굴리고 막 하다가 요거야! 라고 해서 인생을 선택하고 쇼붙이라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뭔가 이 색깔에 끌렸어. 파란색이면 그래서 칠해보라는 거예요. 그럼 아니면 버려요. 또 요게 끌렸어. 이 친구 말대로 뭔가 30살 전까지는 뭔가 가슴에 끌렸어. 프레젠테이션에서 끌렸어. 포스터가. 그럼 지원하는 거예요. 500만 원을 타든 예선에서 떨어지든 아시아나 드리밍즈가 딱 보였다. 지원하는 거예요. 끌렸으면. 네.
칠해봤더니 아니다. 그러면 과감히 버리는 거예요. 근데 칠한다라는 거 우리가 이때까지 얘기한 것처럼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래야 버렸을 때 후회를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 전공이 맞아요 안 맞을 때 과탑 해봤니? 라고 표현한 건 너가 생각할 때 스스로 최선을 다해봤어? 네가 지금 해야 될 일에 최선을 다해봤어? 그랬는데도 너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그게 아니라고 싶으면 그때 가서 고민을 해봐봐. 그래야 버려도 후회를 안 해. 그랬을 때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게 점점점 보이는 거예요. 그게 피카소처럼 아니면 뭐 이렇게 반 고흐처럼 35살, 7살에 그림이 보여서 그때부터 붓을 잡을 수도 있어요. 몇 살 때 올지 몰라요. 저는 뭐 4학년 때부터 7년 동안 이 두 가지를 엄청 피 터지게 해서 결국은 이걸 찾았던 것 같고, 세상에 이렇게 자기의 삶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자기의 칼라를 찾아가서 피 터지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했던 건 진짜 스스로 한 번 생각하고 10번 생각해봤을 때 내가 최선을 다한 게 있냐. 많은 학생들 상담했을 때 10 중에 9은 최선을 다 안 해요. 왜냐면 최선을 다했는데도 실패를 하면 그거 되게 쪽팔리거든. 그래서 미리 보호막을 쳐놔. 그래서 내가 100m 달리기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15초 이상 못 뛰면 옆에 13초 뛰는 애랑 같이 뛰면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15초 뛰어도 지거든. 그래서 일부러 넘어지거나 돌부리 걸렸다고 그런다? 핑계거리를 만들어요. 자기 자신과 타협이라는 걸 해요. 그래야 덜 자기 자신을 좀 그렇거든. 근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100m를 뛰었는데 졌어. 그러면은 되게 기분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이 된다라는 건 요 삼각형을 생각해서 지금 내가 해야 될 일, 그러다 보면 잘하는 거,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일이 나올 것이다라는 게 저는 확신이 있어요. 어제 그 다음에 인터넷 뉴스 보니까 그 요즘에 그 유튜브 1인 미디어시의 크리에이터라는 거 뜨는 거 알죠? 41에 1인 크리에이터로 돌아간 김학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빨강 도깨비래요. 빨강 도깨비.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글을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는데 이 사람이 건설업의 해외 영업을 11년 하다가 당당히 사표를 냈어요. 결혼도 하고 아이도 있는데 진짜 쉬운 일 아니잖아요. 그쵸? 와이프가 이게 가만히 안 둘까요?
당장 수입이 없는데? 근데 이 김학이라는 사람은 워낙 영화를 좋아했대요. 그래서 해외 영업 가가지고 술 마실 때 자기는 술 마시는 걸 싫어해서 어쩔 수 없이 술 마셔야 돼서 마신 게 아니라 과감하게 나는 싫어합니다. 술! 하고선 술 마실 시간에 상사들 눈치 보고 자기는 안 마시겠습니다 하고 주인공이 돼서 영화를 보러 갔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영화에 대한 스토리와 그림을 이제 해서 블로그를 만들어서 블로그에 글을 계속 올린 거예요. 7년, 8년. 그러다가 이젠 그 어벤져스 있죠. 어벤져스를 이제 또 블로그에 올리려고 일 끝나고 밤새서 해가지고 10장의 자료를 만들었는데 자기가 봐도 정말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데 외국 유튜브에 딱 들어가니까 어벤져스에 대해서 누가 딱 영상 속에 3분짜리 영상 속에 딱 보니까 완전 뿅 간 거예요. 내가 왜 이 바보짓을 하고 있지? 그래서 그날 밤새서 영상 편집을 배우고 한 달 동안에 그렇게 영화 속에 세 개를 올렸는데 한 건당 10만 뷰 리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표를 냈어요. 김학 빨강 도깨비. 그러면은 이 사람의 사례로 봤을 때 여기 들어가면 다 맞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꼭 직업으로 가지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 사람처럼 내 수입의 10%든 내 하루에 쓸 수 있는 자유시간의 20%든 항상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걸 계속 잡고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7년 8년 블로그 올리다가 어느 순간 딱 꽂힐 때 11년 동안 해왔던 건설회사를 사표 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얘기하잖아요. 3년 동안 나는 수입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3년 지나면 건설에서 받았던 월급이 똑같이 될 거니까 퇴직금과 대출을 받아서 3년 동안 돈을 못 벌 걸 생각해서 돈을 대출받아서 그거를 이렇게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됐는데 1년, 2년 만에 그냥 수입이 너무 행복하다라고.